일 번에 assigned가 됩니다. Assign 뭐뭐 뭐뭐를 어느 쪽으로 할당하다, 분배시키는 거예요. 할당하다. Special beat가 돼서 이번에 비트는 박자라는 뜻이 있죠. 비트박스 박자라는 뜻도 있고 치다라는 뜻도 있지만 명사 뜻으로는 관할 구역을 뜻해요. Area를 뜻해. Area, area. 어떤 구역. 내가 특별히 뭔가를 담당하는 지역을 비트라는 말을 쓰게 됩니다. 예, 모르죠. 알 수가 없죠. 삼 번에 subject가 돼서 관찰 대상이 됩니다. 주제란 뜻 되고요. 관찰 대상까지 보시면 되겠고요. 단어 없습니다. 쭉 넘어갑니다. Directory가 돼서 number four. 네, 명부라는 뜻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이 어떤 구성원으로 이루어져 있는지를 목록, 출석자 명부, 학생 재원생 명부 어떻게 써져 있는지. 오 번 coverage가 돼서요. 보고라는 뜻이 됩니다. coverage가 돼서 보도. 됐죠? 그 다음 딴 거 없고 쭉 넘어가고 encounter 육 번에 맞닥뜨리다. Encounter이 돼서 맞닥뜨리다. 칠 번 obtain 획득하다, 얻다라는 뜻이 되겠고요. Attain 같은 뜻입니다. Attain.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팔 번에는 bypass 우회하다. 이 by가 옆이라는 뜻이 있거든요. 옆으로 지나가다라는 뜻이에요. 그게 우회하는 거죠. 어떤 도로에 도로 앞에서 뭐 공사하고 있어 우회하세요. 바이패스가 됩니다. 구 번에 state legislature가 돼서 그냥 하나의 단어예요. State 주 legislature 주의회가 됩니다. 예, 원래 legislate, legislate는 에, 법안, 에, 합법적 legislate 이렇게 되는데 그래서 의회에서 법을 만들게 되기 때문에 주의회라는 뜻이 되겠고요. 에, 딴 거는 없네요.
여기까지 네, 보시면 되게 단어가 조금 뭐 양이 되니까 삼 분 시간 정확하게 맞춰서 보시고 얘도 에, 순서 문제로 제가 계속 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순서 문제는 순서 문제답게 푸시면 됩니다. 말씀드린 건 뭐냐면요. 어떠한 의학적 기자도 성공적으로 일할 순 없어. 좋은 에, 의학적 사전 없이는. 예를 들면 이란 얘기가 나왔고 B번에는 그러한 변호를 번호를 가진다라는 것을 번호? 여기서 그러한이 또 여러분들 봐요. 그럼 여기 빨리 번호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 번호가 없잖아. 그럼 B번 날아가는 거지. 그리고 만약에 정부의 구역, 정부 구역이 포함된다면 예를 들면 주의회나 혹은 네, 법정 시스템과 같은 거. 그럼 A번하고 C번은 거의 비슷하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얘를 고를 때 어떻게 된다? 이 search numbers가 키포인트입니다. 그러면 번호가 어디 있습니까? 번호 있나요? 이쪽? 이쪽 번호 있나요? Telephone book 있네요. 됐죠? 그러면 A 다음 B네요. 그럼 C가 먼저 나와야 되겠죠. 이렇게 그냥 바로 고르시는 겁니다. 됐어요? 그래서 CAP 이렇게 고르는 거 제가 삼 초 만에 골랐죠. 이렇게 푸는 거 알려주시면 되겠고요. 첫 번째 문장 해석해서 써주시면 됩니다. Guessing하고 준비하고 예, 선생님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제가 문제는 빨리 풀었지만 여러분들 키워드는 정확하게 고르셔야 됩니다. 자, 갑니다. 에, 기자가 할당되자마자 에, 특별한 구역에, 취재 구역이란 말이겠네요. 그와 혹은 그녀는 반드시 읽어야만 되는데 다양한 기본적인 서적을 읽어야 되겠죠. 그 주제에 관한 on 되기 위해서, 친숙해지기 위해서. 어디에서? 일반적인 방식에서 뭘 가지고 어떻게 그 취재 구역이 작동하는지에 와 함께 일반적인 방식에 익숙해져야 됩니다. 일 번 취재자가 어떤 specialized 된 영역에 들어가면 이 사람은 반드시 뭐 하게 된다? 기본 서적을 읽어야 됩니다. 기본 서적을 읽어야 이 어, specialized beat에 대해서 familiar하게 되는 거죠. 친숙해집니다. 얘를 여기다 안 쓰고 기본적 책을 통해서 familiar하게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내려갑니다. C라 그랬죠. 만약에 정부 기관, 정부 영역이 됐어요? 포함된다. 예를 들면 주의회나 혹은 법정 시스템인, 예, 그러니까 얘가 얘예요. 예, 정부 영역이 포함된다면 기자는 반드시 가지 않아야만 돼요. 진행하지 않아야만 돼요. 첫 번째 과제에 대해서 아는 것 없이 어떻게 그 특정 유닛이 operate, work랑 똑같이 뭐 위에서 work 얘랑 똑같이. 그 다음에 particular unit은 여기 bits지. 이걸 아는 것 없이 착수하면 안 돼요. 알아야 돼요. Specialized bits는 이제 government가 돼요. 정부의 영역에 대해서 내가 취재를 할 때는 이 특정한 이 particular unit이 어떻게 동작하는지를 아는 것 없이 하면 안 된다라는 말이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알아야 된다는 말이 familiar 한다라는 말이랑 같은 의미로 보시는 거죠. 그 영역이 어떻게 operate 하는지를 알아야만 된다고요. 도서관은 그러한 책들을 지니고 있는데 비록 뭐에도 불구하고 더 나아 기자들이 사는 게 더 낫지. 그들 자신만의 카피를 미래의 지침을 위해서, 미래에 내가 한번 볼 거를 위해서 도서관에 빌릴 수도 있지만 어, 계속 정부 관련한 책 뭐야 취재를 할 수가 있으니까 그냥 아예 사놓는 게 낫다는 얘기죠. 그럼 여기서는 own copy 가져가래요. 뭐? 예, 정부의 영역에 대해서 예, 계속 공부를 취재를 할 거면 여기까지 끝. 예, 뭐 간단하게 나오는 구문이고요. 그 다음에 A번으로 가죠. 의학 기자는 성공적으로 일할 수가 없어요. 뭐 하는 거 없이. 좋은 medical dictionary 없이. 그러니까 결론은 medical 의학 사전이 있어야 얘는 의학 기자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Medical reporter가 될 수 있는 거지 알지도 못하면서 에, 글을 쓰는 거는 기레기라는 소리가 또 나오는 거죠. 여러분들 말로. 예를 들면 그리고 어떠한 어, nor should business reporter도 될 수가 없어요. 뭐 없이. 네, 기본적인 경제적 뭐 내용을 아는 것 없, 내용 없이는 될 수가 없습니다. 경제서가 있어야 됩니다. Economic text가 있어야 됩니다. 뭐? 비즈니스 리포터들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 됐죠. 자, City Directories, 도시 명부와 어떤 도시, 어떤 도시, 어떤 도시가 있다라는 명부와 telephone book, 전화번호부는 모든 도시로부터 오는 그 기자의 영역에서, 보도의 영역에서, 그러니까 자기가 보도하려는 영역 안에 어떤 도시가 있다. 그 다음 이 도시의 뭐 구청, 시청, 전화번호는 뭐 뭐 뭐다. 가치가 있죠. 가치가 있는 도구가 되죠. 뭐하기 때문에 내부적인 디렉토리 명부가 또한 그렇다. 조직들의 내부 명부가 그와 혹은 그녀가 맞닥뜨리게 될 그 영역에서 맞닥뜨리게 될 조직의 내부 안에 뭐 어떤 담당이 누구고 이 담당은 누구고 과장은 누구고 차장은 누구고 또 역시 그러하다라고 해석이 되는 겁니다. 이런 게 있어야 된다고요. 내가 어떤 영역을 취재를 할 때 그 내부적인 internal한 directory도 있어야 내가 취재하는데 도움이 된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그러한 번호를 가진다라는 거는 자주 불가능해. 획득하는 것이 불가능하죠. 공식적으로 획득하는 거는 불가능해요. 이러한 번호를, 번호를 가진다라는 것은 할 수 있게 할 거야. 예, 기자들이 장애물을 우회할 수 있게 하, 만들 수 있죠. 그리고 도달할 수 있게 하는데 잠재적 원천에 빨리 잠재적 원천에 빨리 도달할 수 있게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넘버가 있으면 네, obstacle을 만나지 않게 됩니다. 이 레포터들이 obstacle이 없이 되게 smooth하게 취재를 할 수가 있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특정 particular area beat라고 얘기하죠. 여기를 취재하려고 하면 기본적 basic knowledge를 알고 있어야 된다. 그 분야에. 이렇게 두 개를 주제 문장 키워드에 정리해 주시면 되겠다. 됐죠? 여기까지 stop 버튼 누르고 정리해 주세요. 지울게요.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고. 자, 문법 갑니다. Is assigned to가 돼서 어느 쪽으로 할당이 되는 거거든요. 얘가 전치사가 되고요. 어느 쪽이니까 뒤에가 명사가 나옵니다. 어느 쪽으로 배분이 되는 거예요. No가 나왔기 때문에 nor이 되는 거예요. A도 B도 아니다라는 뜻일 때는 있고 또 아니다라는 뜻일 때는 nor를 써요. A도 B도 아닌. 그러니까 medical reporter가 이렇게 할 수도 없는 데가 없고 business report도 그렇게 못한다는 뜻이기 때문에 nor를 꼭 알아두시고요. 삼 번에 <clears throat> nor에 nor이 나오면 얘는 부정어구죠. 부정어구가 문장 맨 앞에 나가서 주어 동사가 바뀝니다. 주어가 나오고 여기 동사의 원형을 쓰게 되겠죠. 도치 구문이 이루어졌습니다. 여기 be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should 때문에 동사 원형이니까. 자, 여기서는 be 뒤에요. 예, successful이 생략돼 있다라고 봐야 돼요. 형용사가 생략돼 있다고 봐서 be다, be고요. 원래는 이 can하고 should하고 병렬이고요. work하고 일반 동사하고 병렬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 자리에 do를 써도 틀린 게 아니죠. 왜냐하면 성공적으로 일할 수가 없는 거죠. 이 비즈니스 레포트도 이거 없이는요. 똑같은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저 자리는 be를, 이 사람 be를 쓰니까 be로 외우세요. 왜냐면 원문 그대로가 시험 문제 아마 나올 거예요. 근데 다른 게 다, 다른 게 중에서 하나 되게 틀린 게 있는데 여기에 do를 썼어. 근데 다른 게 정말 틀렸다. 그럼 그게 정답이고요. 요게 완전 틀린 게 정답이고, 에, 얘는 원래 원문 그대로는 외워두시는 게 좋고요. 됐죠? 예, 부정어구 문장 맨 앞에 갖고 can, should, work하고 예, be가 안 맞죠. 그래서 do를 써주셔도 되고 without, without 똑같습니다. 지금. 네 번째 as are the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internal directory가 이다, 복수니까 are 쓰고요. 그렇게 위에 보면 가치 있다가 나오잖아요. 가치가 있다. 그래서 가치 있는이 중복되고 이 부사예요. 부사가 이 형용사 좀 꾸며준 거거든요. 얘가 앞으로 튀어나갔어요. 그래서 주어 동사 도치가 이루어졌어요. 얘도 중요해요. 아주 중요해요.
예, 얘는 얘가 동명사 주어가 되고 얘가 동사가 되겠죠. 오 번은 enable 목적어 to부정사가 됩니다. to부정사 나오고 and 다음에 reach로 동사 원형 나오고 without 동사의 ing, without 전치사입니다. 뭐뭐 하는 것 없이. Without knowing, 아는 것 없이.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How 의, 주, 동이 되겠죠. 간접 의문문. 네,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